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가 가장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행성 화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붉게 보이는 작은 행성, 그러나 알고 보면 지구와 가장 닮은 세계이기도 한 곳. 왜 우리는 화성을 연구하고 또 미래의 거주지로 고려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일. 화성이 특별한 이유. 화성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가까운 행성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화성은 여러 중요한 면에서 지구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합니다. 첫째, 화성의 하루는 이십사 점 육 시간으로 지구의 하루와 거의 같습니다. 생체 리듬을 유지하기 쉽다는 점에서 실제 거주 가능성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둘째, 화성의 자전축 기울기는 약 이십오 도로 지구의 이십삼 점 오 도와 매우 비슷합니다. 이 말은 곧 화성에도 사계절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대기는 얇고 기온 변동이 더 극단적이지만 행성의 기본적인 계절 리듬은 지구와 거의 같습니다. 셋째, 화성의 극지방에는 이산화탄소 얼음과 물 얼음이 함께 존재합니다. 이는 단순한 과학적 흥미를 넘어 과거 화성에 더 많은 물과 더 두꺼운 대기가 있었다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넷째, 화성에는 고대 하천 흔적, 범람 평야, 호수 바닥층, 그리고 거대한 화산 지형이 존재합니다. 즉, 과거 화성은 지금보다 훨씬 따뜻하고 습한 환경이었고 이는 초기 지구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파트 이. 인류가 화성을 탐사하는 이유. 첫 번째 이유, 과거 생명체의 흔적. 과학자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과거 화성에 생명체가 있었을까? 물, 열, 대기, 에너지원, 생명에 필요한 요소들은 과거 화성에 모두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화성을 연구하는 일은 곧 생명은 우주에서 흔한가? 라는 인류의 근본 질문에 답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이유, 지구의 미래를 비춰볼 거울. 화성은 지구와 닮았지만 조금 더 일찍 냉각되고 건조해진 행성입니다. 대기는 얇아지고 물이 사라지고 기온이 낮아지는 흐름. 이는 기후 변화 시대의 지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비교 대상이 됩니다. 화성 탐사는 결국 지구 환경의 장기적 변화를 연구하는 과학 실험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유, 미래의 거주지 후보. 지구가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류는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화성은 여러 면에서 현실적인 후보입니다. 하루가 비슷해 인간의 생체 리듬을 유지할 수 있고, 극지방 얼음은 식수, 산소, 연료 생산의 자원이 되며, 중력은 지구의 약 삼십팔 퍼센트로 인간이 적응 가능한 수준. 대기가 완전히 없는 수준이 아니어서 기지 건설의 위험도 비교적 낮습니다. 태양과의 거리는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위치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들로 인해 화성은 가장 현실적인 제이의 지구 후보로 간주됩니다. 파트 삼. 미래의 화성 인간이 살 수 있을까? 물론 화성에 정착하기에는 극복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낮은 대기압, 극도로 건조한 환경, 강한 방사선, 그리고 거대한 먼지 폭풍까지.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화성 탐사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화성 탐사가 단순한 이주 프로젝트가 아니라 지구 이후의 시대를 준비하는 장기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마무리. 지구와 가장 닮은 행성, 그러나 이미 다른 방향으로 진화해버린 세계, 그곳이 바로 화성입니다. 화성을 탐사하고 이해하는 일은 지구의 과거를 읽고 미래의 가능성을 찾고 인류의 생존 전략을 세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이 화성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